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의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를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디모데야, 네가 이것을 알아라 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말세가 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다. 말세가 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인데 그 고통하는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이러이런 현상이 나타나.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 자기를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돈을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감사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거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세가 되어지면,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들을 이야기를 하죠. 자, 지금 바울이 이야기했던 이 이야기를 여러분이 잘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훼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거룩하지 않을 것이다. 이걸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는 이야기예요. 왜? 바울이 이야기하거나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내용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의 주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도 당연하게 그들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니까 그들을 이야기할 이유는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 주 안에 있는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에게서 말세에 나타날 수 있는 삶의 모습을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말세가 되었으니까? 말세가 되어진 것과 이렇게 무너지는 삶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왜 이렇게 무너진 삶을 살까? 왜 이렇게 전혀 그리스도인이라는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세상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어떤 것이 어둠이고 어떤 것이 빛인지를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까?
그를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한마디로 표현해 보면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이렇게 살 수가 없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은혜를 알지도 못하고 은혜를 경험하지도 못하고, 아니 받은 은혜들을 다 소멸해버리고 적어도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지금의 삶의 현장에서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경험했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살았었는지. 아니 지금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모습 속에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었고 지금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고, 그렇다면 앞으로의 우리의 삶의 연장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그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하지 않는다면, 예, 이런 삶은 앞으로도 얼마든지 누구에게서, 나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은혜를 받지 않으면은요, 기독교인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의로 살아가는 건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건 단순히 율법적인 어떤 행위적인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요, 훨씬 더 행위적인 부분에 있어서 깨끗하고요, 행위적인 부분에 있어서 율법으로 표현하면 그 율법을 잘 지키고요, 법도 훨씬 잘 지키고요, 훨씬 더 세상적 사람들보다, 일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도요 정말 많아요. 그게 그게 은혜 있는 자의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철저한 삶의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라고 하는 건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서 이 땅의 목적과 사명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의 삶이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꼭 필요하다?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이 말씀을 좀 접근을 해볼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고 나면, 은혜가 충만하면 삶의 현장에서 대단히 다른 삶의 모습들이 성경에 나타나는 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은혜 안에 살게 되면은요, 구별된 생활을 할 수 있고 어떤 상황 앞에서도 그 상황에 족한 줄 알고 살아갈 수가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갈증을 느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기도 했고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보기도 했어요. 그 갈증이 뭘로 채워집니까? 안 채워져요. 세상에서 느끼는 갈증은요, 무엇로도 채워지지가 않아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채우고 나면 또 필요해요. 또 채우고 나면 또 필요해요. 그게 끝인 줄 아는데요, 절대 끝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은 환경이 좋아야 우리의 생활이 좋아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적어도 내가 살고 있는 환경이 지금 같지 않고 조금 달라지면, 내가 지금의 환경보다 좀 더 경제적으로 나아지면, 지금보다 내가 조금 더 건강이 더 나아지면, 조금 지금보다 내 가정의 자녀들의 삶이 나아지면 내 삶이 뭔가 엄청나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환경이 깨끗해야 죄를 안 지을 것이다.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환경과 우리가 죄 짓는 것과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요? 실제 환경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자기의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탓하는 건 그건 아직도 자기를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가 주인 되어 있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어떤 상황 앞에 놓이면 끊임없이 환경 탓을 하는 거죠. 나도 그 사람처럼 환경만 되면 나도 이렇게 살지 않아. 싸움닭처럼 나도 경제적으로 조금만 나아지면 내가 싸움닭처럼 내가 이렇게 살 이유도 없어. 내 말이 달라지고 내 삶이 달라질까? 나도 얼마든지 우아하게 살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요, 안 돼요, 그게. 환경이 나아진다고 해서 달라진다는 것, 여러분 절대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사탄의 거짓된 속삭임입니다. 여러분, 노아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패역하고 악이 가득한 시대입니다.
패역하고 악이 가득한 시대라 할지라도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시대에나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남겨두셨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성경에 보면 모두가 다 무너진 것 같은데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조차도 빛을 발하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다니엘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로입니다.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나라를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바벨론에 잡혀가서 어떻게 삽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삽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누구도 해석하지 못해서 모든 사람들을, 주술사들을, 지혜 있는 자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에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함께 중보하고 다니엘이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이 그 왕 앞에서조차도 어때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요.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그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게 되는 거죠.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신앙생활하기가 어렵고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은혜의 삶을 살기가 어렵다고요? 아닙니다. 그 상황에서도 믿음의 삶을 사는 거예요. 포로인 것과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 여러분 그것이 뭐가 문제냐라는 거예요. 포로지만 난 하나님 자녀인 거예요. 그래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 가운데 던져질지라도 그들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문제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환경은 전혀 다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노아처럼 다니엘처럼 악이 가득한 시대일지라도, 아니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상황 앞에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그 은혜가 오늘 그들의 인생을 보호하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고 그들이 적절하게 구별된 삶을 살 수 있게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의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은혜의 삶을 내가 살게 하시고 늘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은혜 안에 내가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사람 앞에서든지 어떤 환경 앞에서든지 어떤 악한 상황 앞에, 그런 최악의 상황, 이게 벼랑 끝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상황에서조차도 하나님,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보호함을 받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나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의 복음 안에 이 은혜의 삶을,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그 은혜로 내가 충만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우리 따라할까요? 은혜의 삶을 살면 구별된 생활을 하고 오늘을 족하다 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을 우리는 충분히 감당하고 오늘을 그럼에도 그 안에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평하는 사람은요, 그냥 그 불평이 끊이지 않아요. 계속 그 불평이에요. 남을 험담하던 사람들은 은혜가 없으면은요, 계속해서 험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가 또 시작하는 것처럼 과거에 했던 것 또 반복해서 또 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그분을 정죄하지도 말고 판단하지도 마세요. 왜? 아, 은혜가 떨어졌구나. 그 안에 은혜가 없구나. 은혜가 없는 분에게 그 안에서 뭘 여러분 판단하고 정죄합니까? 그러면 내 은혜조차도 소멸되어져요. 판단하고 정죄하는 순간요. 오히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의 입이 부정을 말하고 그의 입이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을 하면 그때 우리가 할 건 딱 하나예요. 기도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저가 다시 은혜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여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삶을 살게 되면은요, 한번 우리 따라할까요? 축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 잠깐 하려고 합니다. 요셉은 십 년을 넘는 시간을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도 갇혀 있었고요. 자신이 거주했던 나라가 아닌 남의 나라에 가서 종으로 인생을 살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또 여러분, 그 요셉의 삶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죠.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인으로 고통을 당하면서 수많은 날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노예 생활 속에서도 그랬고요, 감옥 생활 속에서도 그랬고요. 이 요셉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는 받고 있는 거예요. 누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설교하다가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자주 하는데 요셉의 삶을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여서 팔려간 종살이하고 있는 곳에 요셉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는 성경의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감옥에 갇혀 있는 요셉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 모습에 어두운 그늘이 있습니까? 그곳에 불만과 불평이 있습니까? 그곳에 정죄함이 있습니까? 그곳에 그의 인생을 포기하는 낙오자와 같은 모습이 그 안에 있습니까? 없어요. 그냥 요셉의 모습을 생각하면 활력이 있어. 요셉의 모습을 생각하면 늘 그냥 긍정적인 모습이야. 감옥에서도 그랬고요. 종살이 하면서도 그랬고요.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 요셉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는 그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결국은 받았고 누리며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감옥에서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받으니까 그 안에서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예, 요셉뿐만 아니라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바울의 삶도 그러했고요. 그러니까 그 감옥이라고 하는 환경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매를 맞는 환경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배가 무너지고 배가 파괴되어지는 이 상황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설교를 하다가도 이 요셉의 이야기를 보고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서 야, 이러니 세상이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러니 이들을 세상이 감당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렸나요? 제가 저희 집의 셋째 요셉이 이름을 지을 때 하나님 앞에 요셉이가 태어나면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이름을 놓고 기도를 하는데 주신 마음이 뭐였냐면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랐으면 좋겠다. 그걸 이름으로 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누워 있는데 주신 게 뭐였냐면 바로 요셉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돼도 환경의 지배를 안 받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어떤 상황 앞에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 이 아이가 나중에 성장을 하면서 어떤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 상황과 환경에 반응할 수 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인생이 있을까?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은 거죠. 성경에 있는 인물로 이름을 지으면 뭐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또 뭐 놀림감도 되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냥 이 아이가, 이 아이의 이름이 이 아이의 삶의 정체성이 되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여러분, 억눌렸던 노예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수 없는 축복을 받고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부귀 영화를 누리는 사람, 처음에는 어찌 보면 칠십 명으로 시작했던 자신의 아버지와 형제들이 돌아와서 칠십 명으로 시작했던 이스라엘 요셉이 나중에는 여러 삶의 우여곡절을 겪고 애굽 땅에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지내다가 어마어마한 인구를 만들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이백만이 넘는 숫자가 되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칠십 명으로, 요셉 한 사람으로 시작을 했다가 칠십 명으로, 그 칠십 명이 나중에는 약 이백만 명의 사람이 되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그 인생은 형통한 삶이 될 수밖에 없고 그의 인생은 열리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정말 너무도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소식을 계속 들어요. 교회 안에 경제적인 어려움들, 가정 안에 뭐 여러 자녀들의 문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겪고 있는 고충들, 불편함들, 또 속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게 돼요. 근데 여러분, 가장 좋은 지름길, 가장 좋은 자리, 우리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삶의 최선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은혜가 나를 다스리면, 그 은혜가 내 심장을 뛰게 하면, 그 은혜 안에 내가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 그 인생은 열리게 돼 있고 그 인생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팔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성도들을 보면 성도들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믿음의 삶을 살게 돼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삶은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은혜 없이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고 내 안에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동이 없고 지금 내 안에 생동감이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지금 없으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지식으로는 있어도요, 절대 믿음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앞에 눈에 보이는데도 절대 그걸 선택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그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하죠. 마음은 원하지만 잘 안 된다고요. 마음은 원하는데 안 된대요. 마음은 원하는데 믿음의 삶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은 원하는데 믿음의 결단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은 원하는데 말씀대로 내가 사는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믿음의 삶, 이게 안 되는 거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는데 그 믿음이 나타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내 안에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 안에 은혜가 있으면 우리는 오늘 할 수 없던 것들을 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 받으러 가는 거예요. 예, 예전에 우리가 은혜 받으러 기도원 가고, 예, 은혜 받으러 내가 머물렀던 시간과 공간과 사람들의 관계를 다 끊어내고 그냥 기도원 가면 뭐예요? 누구도 간섭받지 않고 오로지 누구에게만 집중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만. 그래서 여러분, 저는 기도원 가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 상황과 환경을 다 내려놓고 때로는 주변에 살림하다가 여러분 기도 생활하고 뭔가 집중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뭐 하다가도 밥하러 가야 돼요. 뭐 하다가도 아이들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뭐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또 오는 전화들은 또 왜 이렇게 많아요? 성경 좀 읽으려고 마음 먹고 딱 성경을 폈는데 왜 그렇게 또 그때는 또 전화도 많이 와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으러 가자 보통 그러죠. 그리고 기도원도 가고 이박 삼일 가서 금식도 하고 막 작정 기도도 하고. 예. 우리 과거에 저희 교회에서 저 전도사 때 그때 베스타, 베스타 저기 봉고차 하나 거기에 뒤에 칸에 의자를 갖다가 눕혀가지고 한 이십 명씩 타요 막. 그리고는 칠보산 기도원 밤에 가는 거예요. 칠보산 기도원 가가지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칠보산 기도원 가서 산으로 올라가요. 그때는 그게 어떻게 그게 가능했나 모르겠어요. 산에 올라가서 그것도 붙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흩어져요. 흩어져 가지고 그렇게 또 기도들을 해요. 음, 무서우니까 소리를 더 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통성 기도를 더 크게 해. 예.
그런데 그러고 나면 뭔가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뭔가 내 안에서 내가 그 시간과 그 공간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 내가 집중하면서 그 시간들 속에서 예, 은혜를 받고 다시 회복되어지고 다시 힘을 얻고 예, 살아갔던 그런 삶의 모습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원 가는 일들을 저부터도 참 오랜 시간 못했던 것 같아요. 은혜 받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 욕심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다른 것보다 은혜 받는 일에 있어서 시간을 쏟아 부어야 됩니다. 거기에 에너지 쏟아 부어야 됩니다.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우리의 가정이 사는 길입니다. 은혜의 생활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아야 받는 은혜가 나를 붙들어서 우리를 신앙의 자리로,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은혜를 어떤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가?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함께 따라합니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네, 은혜와 진리는 누구로부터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사순절 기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또 한 주간 보내면 종려주일, 그 다음에 이제 고난주간 우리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 사순절 기간들이 우리에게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로 나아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은혜의 기회의 자리가 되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주님의 십자가를 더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이번 돌아오는 주일날도 이제 요한복음 우리가 강의 계속하는데 사람들이 집중했던 것과 예수님이 집중했던 게 너무 다르는 거예요. 나사로의 죽음을 놓고 나사로의 질병을 놓고 사람들이 받는 관심과 예수님의 관심사가 너무 다른 거죠. 그 내용을 우리가 함께 또 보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는 은혜의 주체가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바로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체험하는, 또 그 은혜 안에 오늘을 살아가고 매일매일 주와 함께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